안녕하세요. 십삼 년 품질 보증의 울산 케이씨창호입니다. 이십 년 된 구옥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어, 오늘 제가 나온 아파트는 지금 그 이사가 나간 세대에 들어와 봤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오래된 샤시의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이런 샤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새롭게 케이씨 샤시로 바꾸면 좋다는 것을 설명드리기 위해 나와봤는데요. 보시면 지금 현재 거실 발코니 쪽인데요. 지금 요거는 예전 이십 년 전 그대로의 알루미늄 샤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리도 얇고 지금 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하얗게 백화현상이 유리 안쪽으로 이거 닦여지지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기존에 살고 계셨던 입주민께서 이 안쪽에 얼룩진 이 하얀 얼룩이, 아, 닦을 수도 없고 제거도 안 되기 때문에 바깥을 그 경치가 좋은 바깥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어서 막 어지러울 정도로 그 정도로 이렇게 하얗게 전체적으로 다 하얗게 이렇게 얼룩이 저-, 생겼습니다. 이건 왜 그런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 오래된 구옥 아파트의 알루미늄 거실 발코니 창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열고 닫히는 건 그래도 무난한데, 에, 이 안쪽에 레일을 보시면 레일이 높이가 굉장히 낮고 그러다 보니까 바깥쪽에 냉기나 그 여름철에 열기가 손쉽게 이렇게 타고 들어올 수 있고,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어, 빗물이 타고 넘쳐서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그래서 수밀성과 기밀성이 굉장히 낮은 예전 스타일의 샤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기존에 사셨던 분들이 굉장히 춥게 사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유리도 굉장히 얇은 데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여름, 겨울철에 특히나 냉기가 많이 들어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가-, 거실 발코니 분합이 되겠습니다. 거실 발코니 분합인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두 짝 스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됐는데, 문제는 이게, 이게 시공이 어떻게 되는지 오래돼서 그런지 보시면 이게 크레센트가 문이 닫히질 않습니다. 잠기질 않아요. 제가 일부러 뭐 이렇게 일부러 안 잠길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안 잠깁니다. 이렇게 해도 잘 안 잠기게 조금 이게 이 시-, 이 문짝이 그러다 보니까는 오래되다 보니까 이 안쪽으로 이렇게 틈이 벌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아래로도 높이가 낮고, 그래서 그런지 안쪽 아래로도 이렇게 냉기가 겨울철에 많이 들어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리도 얇고 오래되다 보니까 틈도 벌어지고, 이런 세대에 살고 계신 분들은 알루, 그 저희 KCC 샤시로 한번 교체하는 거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안방 창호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스타일의 그 샷시 스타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닫히는 거는 이쪽에서는 닫히는 거를 딱 닫았을 때 왼쪽과 오른쪽의 양 끝 사이드가 문이 자동으로 탁 이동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양쪽을 잘 닫고 여기를 닫으면 정확하게 닫아서 가운데를 맞추면 저 옆에가 딱 따라옵니다. 여기도 따라오고 얘를 다시 또 옆에 사이드를 여기를 맞추고 여기를 왼쪽 사이드를 다-, 당겨서 딱 닫으면 저 가운데가 네, 밀려서 따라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틈이 다시 생기고 이게 정확하게 다 닫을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틈이 발생하고 그 틈 사이로 외부의 냉기가 이렇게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지금 되어 있어서 글쎄요, 이게 어떻게 이제 겨울철에 사셨는지 굉장히 추웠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냉, 유리가 굉장히 얇습니다. 굉장히 얇아서 보시면 지금 손과 바깥쪽 손이죠. 그 다음에 안쪽 손의 사이 틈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얇은 걸 보실 수가 있죠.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밀리미터 정도의 이런 유리로 너무나도 그러니까 외부의 열기나 냉기가 실내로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정말, 아, 얇다. 그래서 사시기에 좀 불편하셨을 것 같다. 그래서 얼마나 불편하셨으면 이렇게 뽁뽁이를 설치를 해서 겨울철에 춥지 않도록 좀 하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추우셨을 것 같긴 하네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샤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얼마나 추운지 뽁뽁이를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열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바로 여기는 복도식 아파트다 보니까 복도 바로 바깥이라서 냉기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유리가 굉장히 얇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한 이 밀리미터 밖에 안 되죠. 굉장히 얇아요. 그러니까 복층 구조의 그 저희 케이씨씨 샤시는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육 밀리미터가 적용되지요. 그래서 그런 그, 어, 로유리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고 일반 단, 어, 단층에 이 밀리미터 얇은 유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복도 쪽에 외부의 차가운 열기가 그냥 실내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만져만 봐도 굉장히 차갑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시는 분께서 뽁뽁이를 쓰셨고, 지금 이 방충망도 보시면 굉장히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아마 손, 손으로 누르면 이게 뚫-, 뚫려질 정도로 이게 굉장히 그 방충망이 삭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바깥쪽에 방범창 또한 좀 불안해요. 옛날에 그 이십 년 그대로다 보니까 흔들흔들하고 손으로 확 당기면 부서질 것만 같은 좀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사셨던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그 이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도 보세요. 레일의 높이가 굉장히 낮죠. 그러다 보니까 바깥의 열기나 냉기가 이 틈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타고 노-, 들어오기가 굉장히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KCC 샷시로 바꾸면 이 높이가 굉장히 높은 외창 전용의 일사공 제품 혹은 이사이 제품이 쓰이는 것을 여러 영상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옥의 오래된 아파트의 샤시를, 어, 이용하시는 분께서는 아, 정말 불편하시는 거를 참지 마시고 저희 KCC 샷시로 전화 문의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한번 KCC창호로 한번 바꿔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상 KCC창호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